후, 벌써 화끈하네.
제 칼은 다 달아났지?
제 풀을 따라오십시오. 어, 준비 완료. 제 풀을 따라오십시오.
어떻게 이길 것 같긴 한데 이쪽이든 저쪽이든 거기가
괜찮아. 이젠 안 아플 거야.
다음.
너무 상해서.
괜찮아. 이젠 안 아플 거야.
상품 가치가 없네.
무엇이든 맞출 수 있는 탄원이니 말입니다.
생각보다 좋은 선택이었어.
무엇이든 맞출 수 있는 탄원이니 말입니다.
후, 벌써 화끈하네.
초식 일 번.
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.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
격발.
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너무 과했는데.
맞아! 살살해. 그러다 뼈라도 부서지면 파이 속에서 뼈가 씹힐 거라고.
샷.
순식간에 끝나죠.
개체에게 일격을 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
보낼게요.
샴페인을 가져오기엔 너무 이른 타이밍이긴 했겠지만 이 전투가 성공적으로 끝나면 모두의 희생을 기리며 축배를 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.
괜찮아. 이젠 안 괜찮아. 이젠 안 아플 거야.
제가 앞에 서죠.
걱정 마시오.
한 번에 끝낸다.
최후의 혈구 하나만 남아있다면 생명은 어떻게라도 보존될.
괜히 저항하지 말고 받아들여.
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참, 이런 상황인데도 어떻게 어떻게 끝이 보이네요.
쓸모가 없군.
조금만 더 해보죠.
잘 썰렸다.
음, 깔끔한 절단력인걸?
몸이 따라줄진 모르겠지만 가라면 가야지.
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 그렇지? 잠시만, 볼륨 좀 확인해볼게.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
괜히 저항하지 말고 받아들여. 그게 덜 아플걸?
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
제 불을 따라오십시오.
어떻게 이길 것 같긴 한데. 괜찮아.
잘 썰렸다.
보냈고.
괜찮아.
깔끔한 절단력인걸?
이젠 안 아플 거야.
무엇이든 맞출 수 있는 탄원이니 말입니다.
후, 벌써 화끈하네.
걱정 마시오.
순식간에 끝내죠.
최후의 혈구 하나만 남아있다면 생명은 어떻게라도 보존될 테니.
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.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.
벌써 부서졌나? 쓸모가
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.
탄피가 떨어질 때군요.
제 불을 따라오십시오.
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 그렇지? 어, 잠시만, 볼륨 좀 확인해볼게.
아, 아니,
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
똑바로 서라.
괜히 저항하지 말고 받아들여.
정말 말을 아끼죠.
그게 덜 아플걸.
다음.
후, 벌써 화끈하네.
이만하면 순식간에 끝내죠. 바람도 딱 좋네.
벌써 부서졌나?
잘 썰렸다.
깔끔한 절단력인걸?
무엇이든 맞출 수 있는 탄원이니 말입니다.
움직이는 목인장. 재밌겠군.
어떤 시간과 공간에 계시는 관리자님이 들을진 몰라도 그때를 위해서 미리 응원을 녹음해야 한다는 거군요.
효과적이네요.
아, 이런.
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
이것도 녹음되고 있는지는 미처 몰랐네요.
괜히 저항하지 말고 받아들여. 덜 아플걸?
어떻게 이길 것 같긴 한데 음, 이쪽이든 저쪽이든 아, 고기가 너무 상해서.
후, 벌써 화끈하네.
걱정 마시오. 최후의 혈구 하나만 남아있다면 생명은 어떻게라도 보존될
완벽한 한 방이네.
똑바로 서라.
테니.
나무 인형만도 못한 것.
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와, 신선한 부위 하나가 똑 떨어져 나왔네.
어, 엄청 고급 부위 같은데.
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탄피가 떨어질 때군요.
와, 저기 봐.
제 불을 따라오십시오.
재료들이 걸어다니고 있네.
쟤들이 다 해치우면 편하게 들고 올 수 있겠어.
앗!
너무 과했는데.
괜히 저항하지 말고 받아들여.
살살해. 그러다 뼈라도 부서지면 씹힐 거라고.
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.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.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.
지금은 빗나간 것처럼 보여도 탄환은
움직이는 목인장. 재밌겠군.
이만하면 순환이죠.
일 번.
바람도 딱 좋네.
잘 열렸다.
괜히 저항하지 말고 받아들여.
보냈고.
덜 아플걸?
이 불꽃이 필요하시다면
사실 이런 보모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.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.
적확한 하나비였소.
쓸모가 없고.
꿰뚫은 줄도 모를걸.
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생각보다 잘 타는걸?
반면
제 불을 따라오십시오.
어떻게 이길 것 같긴 한데 음, 이쪽이든 저쪽이든 아, 고기가 너무 상해서.
다음.
상품 가치가 없네.
지금은 빗나간 것처럼 보여도 탄환은 돌아올 것입니다. 그런 계약이니까.
후, 벌써 화끈하네.
잭, 칼은 다 갈아놨지?
제 불을 따라오십시오.
어, 준비 완료.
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. 하지만 아직 부족해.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.
어떻게 이길 것 같긴 한데 음, 이쪽이든 저쪽이든 아, 고기가 너무 상해서.
방금 공격은 좋았어.
상품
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괜찮아. 이젠 안 아플 거야.